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12월 베란다 다육이 예쁘게 만드는 관리법 3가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이제 12월이죠. 예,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또 잠깐 한기를 식히고 이렇게 문을 닫아주고 영상을 찍고 있네요. 예, 요렇게 베란다 다육이는 추워지면은 창문만 닫으면은 베란다에서 얼마든지 환경이 다육이가 자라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12월에는 또 어떤 관리를 해주어야 되는지, 예, 어떻게 해야 베란다 다육이 예쁘게 풍성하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한 세 가지로 제가 해줄 관리를 한번 요약해 보았네요. 네, 먼저 12월 베란다 다육이는 지금 날씨가 많이 춥지만은 그래도 또 며칠 또 사만사온이 되어서 또 따뜻할 때도 있죠. 예, 따뜻하기만 하면은 베란다 다육이들은 이 12월에도 성장을 한답니다. 예, 성장하는 다육이도 있고 아직 뭐 또 잠자는 다육이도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제가 보니까 항상 12월에는 그렇게 휴면하는 다육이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잠깐 이렇게 춥더라도 또 다시 기온이 따뜻해지면은 다육이들이 성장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12월에 베란다 다육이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세 가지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먼저 저는 이 성장하려는 다육이들은 물을 챙겨 주어야 되죠. 예, 그래서 다육이 잎장을 잘 관찰해 보시고 제가 요 칸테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요렇게 이웃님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방향을 돌려 놓았는데 칸테가 이 아랫입장도 그렇게 말랑거리지 않고 조금 짱짱한 듯 하지만 이 다육이들이 아랫입장에 하엽이 지면서 중간 잎장은 짱짱한 경우가 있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칸테 속입장을 보시면은 지금은 조금 펴졌는데 제가 요 아이 물 준 지 한 4, 5일이 됐거든요. 한 5일 전에는 이 칸테가 속입장이 아주 자잔하게 아주 이 안쪽으로 이 그렇게 이 작아져 있었답니다. 잎장이. 예, 그럴 경우에는 또 칸테나 요런 동형 다육이 종류들, 그런 다육이들 중에 이 속입장이 너무 오므려졌다거나 자잔하게 잎장이 작을 경우에는 이 성장을 시켜야 되죠. 예, 왜냐하면은 동형 다육인 경우에는 이 베란다 다육이 11월, 12월 이때 또 성장을 시켜야 되는지라 요런 다육이들은 물 준지 조금 한 달이 넘었고 그리고 속입장이 아주 자잔하게 그렇게 돼 있으면은 활짝 피도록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물 주기 전에 그 모습을 조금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물 주기 전보다 잎장이 조금 활짝 조금 피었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한번 보시고 동령 다육이들 중에 잎장을 조금 성장시켜야 되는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물을 제대로 챙겨 주셔야 되겠죠. 예, 그래서 화이트 그린이 요 아이도 이 지금 속입장이 자잔하고 오므려져 있잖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물을 주어야 된답니다. 예, 요렇게 다육이들 12월에 성장하려는 다육이는 물을 챙겨 주시고 이 물을 안 챙겨 주어도 되는 그런 다육이들은 이 물을 예쁘게 물을 들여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 12월 베란다 다육이는 이 물을 들이려는 다육이와 아니면은 또 성장을 시키려는 다육이, 예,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예, 물 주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칸테가 예, 제가 한 5일 전에 물을 주었더니 요렇게 속입장이 조금 지금 자라났답니다. 예, 요렇게 물 주기 전에는 아주 예, 잎장이 오므려져서 아주 잎장이 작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성장을 시켜야 되는 그런 다육이들 물을 잘 챙겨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 물 들이는 다육이들, 예, 창이나 그리고 또 빨갛게 물드는 다육이 종류들은 예, 물을 들여야 되기 때문에 물을 지금부터는 조금 아껴야 되죠. 예, 그래서 이 흑법사 같은 경우에도 제가 물을 챙겨 주어서 예, 제가 물 들이려고 이 속입장이 아주 초록색이었는데 제가 그동안에 또 햇빛 관리도 좀 하고 예, 요런 다육이들은 또 아주 진하게 예, 그렇게 물을 들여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제가 물을 아끼고 있답니다. 예, 흑사도 예, 제가 얼굴을 크게 해 주었으니까 이제부터는 예, 물을 들이려고 예, 물을 지금 아끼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 퓨베센스도 예, 분갈이 해주고 제가 이 뿌리 활착 잘하라고 조금 일찍 물을 챙겨 주었더니 완전 초록초록하게 되었죠. 예, 그래도 초록초록하게 되는 게 저는 더 괜찮답니다. 예, 왜냐하면은 분갈이 해주고 자칫 잘못하면은 뿌리 활착을 잘 못하는 경우는 안 좋거든요. 예, 요렇게 아주 예, 건강한 모습으로 요렇게 만들었다가 이제는 지금부터는 이제 이 물을 예쁘게 들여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예전처럼 물 주기를 많이 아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퓨베센스는 물 들이기 위해서 지금부터 물을 아껴야 되고, 그리고 또 성장하는 그런 다육이들 물 챙겨 줘야 되죠. 예, 화이트 그린이도 제가 한 내일쯤 예, 일기예보를 보고 물을 챙겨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물 주려고 요렇게 체크했던 그런 다육이들 이 물을 챙겨주고 성장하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죠. 예, 동령 다육인 경우에는 이 지금 이 12월에도 성장하는 예, 베란다 다육이기 때문에 창문만 닫아주면은 이 겨울이 아니고 이 다육이들이 따뜻해서 성장하는 다육이들이 많답니다. 예, 그래서 환경마다 다 다르죠. 예, 그 환경에 맞춰서 키우는 그 경험에 따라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제 경험으로는 베란다 다육이는 12월에도 아주 따뜻해서 이 다육이들이 성장하는 다육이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다육이들 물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세 번째 관리법으로는 이제 이 12월에 이번 추위처럼 이 한파가 또 있을 수도 있죠. 예, 그래서 항상 우리 이웃님들께서는 날씨 체크를 잘 하셔서 만약에 이렇게 낮에는 또 따뜻하다가 또 밤에 갑자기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그런 또 이 기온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항상 주무시기 전에 새벽 기온, 한 4시에, 3시에서 한 5시 사이에 최저 기온이 몇 도로 떨어지는지 그걸 잘 체크하셔서 혹시 물 준 다육이라든가 아니면은 조금 이 물 그날 안 주었어도 물 준 지 한 3, 4일 됐는 그런 다육이들은 잎장에 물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런 다육이들도 냉해를 입기가 쉽답니다. 예, 그래서 새벽 기온이 많이 떨어졌다 싶으면은 주무시러 들어가기 전에 물 준 다육이들, 약한 다육이들, 추위에 약한 다육이들, 그런 다육이들은 한 몇 개 챙겨서 거실로 데리고 들어가서 거실에 잠재우시면은 이 안전한 다육이 관리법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12월에는 그것만 잘 체크해서 관리를 하시면은 다육이 예쁘게도 물도 들이고 그리고 성장하는 다육이는 또 얼굴도 크게 만들고 그런 관리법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12월 관리를 잘 하셔서 다육이들 베란다 다육이 풍성하게 그리고 또 예쁘게 물도 들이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나오쿠미니도 물이 지금 예쁘게 들었죠. 예, 아주 예쁘게 물들었답니다. 예, 오늘도 지금 아주 통통하게 잎장이 예쁘죠. 예, 마리더금, 며칠 전에 물 먹고 요렇게 조금 초록초록한데 얼굴이 커진 대신에 물을 주면은 속 잎장이 요렇게 파릇파릇해지죠. 예, 건강하다는 신호니까 요렇게 해서 또 햇빛 관리를 해주면은 또 살짝 또 진하게 물이 들죠. 예, 저쪽 흑법사가 처음에 물 줄 때 속입장이 파릇파릇했죠. 예, 그때 이제 계속 햇빛 관리 해주면은 전체적으로 진하게 요렇게 색감이 물이 든답니다. 예, 그리고 또 제가 물들어야 되는 다육이가 헬리아, 예, 요 아이도 한 3일 됐는 것 같아요. 물 준지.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조금 푸른빛이 보이고, 예, 골드마리아는 올해 손톱이 굉장히 예뻐졌죠. 예, 요렇게 화분에서 한 2년 이상 예, 그렇게 자라면은 화분 속에 뿌리가 가득 차기 때문에 손톱도 예뻐지고, 예, 골드마리아가 살짝 또 이 원래 골드마리아는 이 빨개지는 다육이가 아니고 손톱만 조금 빨개지는, 예, 그런 다육이라서, 예, 그런데 조금 화분에서 오래 묵으니까 살짝, 예, 이 빨간빛도 조금 보이죠. 예, 요렇게 골드마리아가 오늘 보니까 손톱이 아주 예뻐져 있네요. 예, 그리고 또 룬데리도 아주 통통하게 요렇게 분갈이 해준 다육이가 2차 물주기를 조금 일찍 해서 뿌리 활착을 잘해야 된다는 이유가, 그렇게 해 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 아이가 공중습도, 예, 물 조절을 아주 잘하죠. 예, 그래서 지금 룬데리가 이제 제가 보니까 이 물 조절을 잘해서 공중습도도 잘 빨아당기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이 물이 이 물 준 지 한참 되었는데도, 예, 요렇게 아주 짱짱하죠. 예, 요렇게 다육이는 물 준 지 한참 되어도 혼자 물 조절할 수 있어서 짱짱하게 되는 고개에 다육이가 건강해진, 예, 그런 모습이랍니다. 예, 흑장미도 많이 예뻐졌죠. 예, 요렇게 지금 베란다 다육이는 지금부터 이제 예뻐지기 시작하니까 훨씬 더 다육이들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하나하나 관찰도 하고 하나하나 또 다육이 보면서 힐링도 하고, 예, 그렇게 관찰하다 보면은 다육이들이 계속 더 예뻐지고 그리고 또 건강해지고, 이 다육이들은 여름에 아주 무더운 때보다 겨울, 예, 요런 때가 훨씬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예, 그리대 다육이는 또 다르겠지만 베란다 다육이는 지금이 제일 예뻐질 때랍니다. 지금부터 예뻐졌다가 4월, 예, 4월까지는, 예, 계속 빨갛게 물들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 혹시 통통하지 못한 그런 다육이들은 이 성장하려는 그런 다육이들 물 챙겨 주어서 얼굴이 더 예쁘도록 만드는 게 12월 베란다 다육이 관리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성장하려는 다육이들, 얼굴을 좀 크게 하려는 그런 다육이들 물 제때 찾아서 챙겨주시고, 예, 물 들이려고 하는 다육이들은 통통하게 지금 만들었는 다육이들은 햇빛 관리 더 잘해서, 예, 또 빨갛게 물들이고 샹그릴라처럼 또 요렇게 노랗게 물들이는 다육이도 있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얼굴을 크게 만들었죠, 제가. 예, 크게 만들고 나서는 지금 아마빌레와 같이 계속 햇빛에 지금 달구고 있답니다. 예, 그렇게 하면은 한 12월 한 중순 지나서, 예, 그때부터 더 예뻐지기 시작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12월도 되었고, 그리고 또 지금 한파가 있지만 또 며칠 있으면 또 따뜻해지고, 예, 그런 날씨가 될 때 날씨 체크 잘 하시고 새벽 밤 기온 체크, 기온 최저 기온을 잘 체크하셔서 아, 야가 좀 춥겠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은 항상 거실에서 잠을 재우고 아침에 햇빛이 날 때 또 내어놓고, 예, 그렇게 조금 이 수고스럽지만 그렇게 하면은 다육이들이 훨씬 더, 예, 이 주위에 이 뿌리가 이 활동을 잘 못하게 되지 않고 이 그때 살짝 거실로 데리고 들어가서 따뜻하게 해주면은 다육이들이 훨씬 더, 예, 건강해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다육이들 잘 체크하셔서, 예, 거실에서 좀 피신을 시키고 그렇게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12월 베란다 다육이 관리법 한 3가지 정도로 한번 말씀드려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